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입니다. 오늘은 자기계발을 위한 위트있는 명언에 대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매일 아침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세요. 오늘 내가 만약 어제의 나를 만난다면 어제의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시작할 때는 모두가 박수를 쳐주지만 마칠 때는 오직 당신만의 발걸음 소리만이 남게 됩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그저 훈련의 일부입니다. 다시 일어서서 더 강해진 모습으로 도전하세요. 커피 한 잔의 시간으로 자신을 가꾸는 일에 투자해보세요. 그 짧은 순간들이 모여 궁극적으로 당신의 인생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나는 실패한 적이 없다. 단지 만 가지가 나에게 맞지 않는 방법을 발견했을 뿐이다. 실패를 단지 또 다른 학습 과정으로 받아들이세요. 마음이 쉼을 찾지 못하면 몸도 그에 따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서는 적당한 휴식도 필수입니다. 성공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포기하기 직전에 도달합니다. 그 마지막 한 걸음을 내딛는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자신감은 내면에서 비롯된다. 외부의 인정을 구하지 말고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식하고 강화하세요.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를 경험으로 삼으세요. 진정한 성장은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날 때 시작됩니다. 자기 자신이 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세상에서 가장 긴 모험이다. 성공이 당신을 찾아오게 하지 마세요. 나가서 찾아내세요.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그것은 너의 상사를 배신하게 만든다. 성공의 비밀은 하루에 한 번, 5번, 7번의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다. 천재는 1%의 영감과 99%의 땀으로 이루어진다. 아침에 웃음으로 시작하면 그날은 성공적이다. 완벽하지 않은 행동이 완벽한 계획보다 낫다. 어제는 역사이고 내일은 미스터리이며 오늘은 선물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현재라고 부른다. 고민할 시간이 있으면 행동할 시간을 가져라. 성공한 사람은 실패한 사람의 습관을 바꾼 사람이다. 성공이 당신에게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가서 찾아오세요. 행복은 소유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 그것은 마음의 평온에 있다. 두려움은 항상 무지로부터 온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당신은 옳다. 성공은 끈기와 실패를 통해 이루어진다. 자신을 믿으세요. 다른 사람들은 이미 믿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음이 있는 곳에 당신의 운명이 있다. 큰 꿈을 꾸고 큰 행동을 하라. 그렇지 않으면 작은 꿈과 작은 행동에 머무를 것이다. 하루에 1%씩 나아지면 100일 후에는 100% 나아진다. 용기를 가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세요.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새로운 도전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당신의 모든 열정을 쏟아부으세요. 성공적인 내일을 위해 오늘의 당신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그것이 바로 진정한 발전의 시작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우리가 더 크게 성장하도록 도와주는 가장 강력한 선생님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하고 지혜롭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의 내면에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 잠재력을 끌어내어 당신의 꿈을 실현하세요. 그 과정에서 두려움과 실패를 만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단순한 장애물로 보지 말고 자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계기로 삼으세요. 단 한 번의 삶, 당신이 진정 원하는 것을 향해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오늘의 작은 발걸음이 내일의 큰 도약으로 이어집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묻세요. 내가 오늘 어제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 숨겨진 힘을 끌어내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세요. 그리고 절대 잊지 마세요. 당신은 항상 언제나 모든 순간에 자신의 인생을 변화시킬 능력이 있다는 것을. 당신이 오늘 선택하는 모든 것이 내일의 당신을 만듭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매일 자신에게 도전하세요. 당신이 걸어가는 이 길은 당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자신을 믿고 작은 성공을 축하하며 꾸준히 전진하는 용기를 잃지 마세요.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만의 길을 자신감 있게 걸어가세요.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것이며 당신의 행동으로 매일 새로운 페이지를 쓸 수 있습니다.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